아.
파이팅.
쟤네 윈디인 것 같아요. 야, 엄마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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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와, 내가 죽었다.
필이잖아.
오.
나 존나 짜증나네, 모이라.
이거 그 야타님 방금 윈스턴 부조화 했었나? 이거 바로 들어오는 거 걸어줘요. 이거 바로 녹여줄게.
끈기가 제일 중요하죠.
가만, 가만.
여기 해야 되나?
한 뛰면은
이거 겐지궁 빠를 거예요. 와.
어, 붙여지지 난데.
야, 다리야, 납치했다.
바로 쟤네
다리야, 납치했어.
나 힐 한 번만.
부조화 좀 해줘. 부조화 좀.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어떻게
거점 들어와, 거점 들어와, 거점 들어와, 거점 들어와.
가자, 왜 안 들어와?
아,
하나 먹었다. 먹었다, 나이스. 먹으면 됐어. 확인해줘.
아, 역시.
요.
나 에너지 100이야. 나 케어해줘.
어차피 죽는 건 그냥 죽는 거 아깝네.
어, 얘 하나 써. 얘 자리야 몰라. 아, 까비.
1.
나이스. 이거 힐 받고 갈게요.
이거
우리 자리에 이제 태어났잖아. 가자.
다 펄스 있어요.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자야 셀프 빠졌다. 나 케어해줘.
오케이.
아, 까비 뒤집 뻔했네.
야, 거점 쪽으로 와봐.
좀만 천천히 가봐요.
내가 이거 눕혀볼게.
나 자리야 가는 중.
내가 이거 눕혀볼게. 다 누웠어. 나이스, 나이스.
아, 맥크리, 씨발, 뭐야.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맥크리.
야, 거점이 뭐야? 아무도 없네.
나 지금 9시간째야.
자탄 왜 안 써요, 근데? 자탄 왜 아껴, 근데? 자꾸?
아니, 죽었잖아요. 님들이 먼저 들어가서. 나 가고 있다고. 내가 좀만 더, 좀 이따 들어가라 했니까.
이거 야타 말고 안아 해야 될 것 같아. 우리 케어가 너무 낮다. 아니, 메시를 빼던가.
맥크리 컷.
매진은 이제
맥크리 컷이야, 이거. 들어가자.
오케이.
비빌 거 있어 우리?
이건 제가 왔어요.
맥크리 컷. 내가 비빌 수 있어.
정말 천천히 해봐. 방벽은 일단 깔아놨어.
죽었어요.
이렇게.
아, 제발. 다리가 없어서.
아.
보벼.
아, 겐지 피일인데. 아.
1대 1대 1대? 리퍼 1대? 안 돼?
안돼 안돼.
나도 힐이 안 된다 이거.
제가 힐러 할게요. 그냥 힐 너무 안 들어온다.
아하. 아니야 원래.
다시 한번 싸워볼까? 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 전력을 다합시다.
가자 가자.
이거 파라 힐 되나?
매트릭스 좀 켜주세요.
디바가 막아주면 돼. 아 바로 왔어. 쟤네 뭐야 어디로 오는 거야? 오른쪽으로 오는데?
아 파라예요 지금.
수면 빠졌어요. 나이스. 나이스 낙하.
오케이.
자리야 나이스. 오.
그리고 파라 해줘 파라 해줘 파라 해줘.
야 이거 둠피스트 어디 있어?
파라 해좀요 파라 해좀요 제발. 파라 해좀요.
나이스 거점 먹자잉.
피해를 복구하는 중이다.
쟤네 오른쪽으로 와요. 이거 하나 혼자 있는데?
아나필 아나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파라에 가나 아나님?
뒤에 물려요, 우리 힐러들.
괜찮아 괜찮아. 여기 3명 묶어놨어. 너네 안 죽어. 원숭이만 죽여.
버텨 먹잖아 버텨.
원숭이 죽여. 죽여야 돼. 자리야. 나이스. 일로 와봐요. 이거 여기 다 있거든? 살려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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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시스템 효율
맥크리 피.
내 의지다.
야 맥크리 죽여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끝? 야 원숭이 필 나이스. 둠피 필. 잡으러 간다. 메르시 잡자. 아 나이스 잘 깨웠다.
세포 구조 재생시켜주지.
야 이거 깔아줄게 깔아줄게. 아 힐 케어 너무 좋다. 야 우리 맥크리 죽여. 아비. 야 원숭이 궁 있거든? 안 돼? 내일 원 내일 원 내일 원 내일 원.
파라 해줘 파라 해줘.
메르시 컷.
하나 컷.
아, 힐 아깝다.
다리야 피 없어요.
맥크리.
다리야 피 없어. 다리야 피 없어.
까비, 자리야 필인데. 아, 고인이 잡아야 되는데, 저거.
다음 턴 가자.
생각이 좀 바뀌. 이것이 파괴의 힘이다.
아, 맥크리 필이래.
야, 우리 맥크리 살려라. 아, 둠피스트 필인데, 나. 야, 원숭이 포커싱 먼저 해. 둠피스트, 둠피스트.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줘.
이거. 뛸게요.
가자, 가자.
팔아야죠, 팔아야죠.
자리야 죽일 수 있나? 아, 자리야 말고.
맥크리 필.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나이스.
아, 이게.
거점에 모이라. 나이스. 저기 모이라 궁 씹었다, 우리.
뭐야, 뭐야.
괜찮아, 괜찮아. 못 오게 해줄게. 아, 둠피스트 모르겠다. 그건 생각도 못해.
거점 물린다. 빡빡이 조심.
내 의지를 받아.
왜 그러니?
점수 1대 1.
아우.
역시 모이라가 실량이 좋대.
아,
시스템 확인. 이상 없음.
여기 라자가 좋긴 한데 무리 안 할 거면 필요가 없는 것 같아.
라자 해요, 라자. 제가 힐 케어 해드려.
아, 좀 빡실 것 같은데? 원숭이 자리 할까?
난 당신이 뭔지 압니다. 정작 본인은 모르니 안타까워. 5, 4, 3, 2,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반가워.
원숭이 쟤네 조합 안 바뀌었어? 원숭이 필?
이게
개피 많아, 개피 많아.
괜찮아. 나이스. 원숭이 필. 까비. 아, 저기 맥크리도 개피인데. 야, 원숭이 필이야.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하나 컷. 가자. 야, 너 밖으로 가야 돼.
아,
아, 쟤네 키지마. 할만해.
맥크리 어딨어요? 맥크리?
나이스. 저 망치 있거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아니, 얘 왜 이렇게 까부는 거야? 아, 이래서 까부는 거구나.
옹채, 옹채, 옹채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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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빠져.
다 힐해줘야 되는데?
아니, 튕겼는데, 씨발, 성강이 왜 자꾸 튕 맞는 거야? 존나 어이없네. 씨발 놈이.
아씨, 아나 필이에요.
됐어, 됐어. 오케이.
아, 뭐야, 맥크리 필, 뒤에. 와, 이거 좀 무섭네, 맥크리.
이거 자탄이었어. 이번엔 자탄 겐지 가자.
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으면 가정의 의문을 품어야 해.
까비. 나이스. 아니, 얘 왜 이렇게 까부는 거야?
자탄 써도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자타.
아나 살려!
아, 우리 호흡 맞으니까 잘하네.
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 내 의지를 받아.
상대 자탄 있을라나?
괜찮아요.
네, 있을 거예요.
융화 있어요. 융화 내가 빠져있다가 힐 좀 해줄게. 힐 밴만 잘 던져줘요.
튕겨볼게.
힐 밴 아껴봐.
아, 아깝다.
방벽 들고 있을게. 방벽 들고 있을게. 깨져.
다리 필.
나 방벽 깨졌어. 야, 오른쪽에 맥크리.
아이고.
야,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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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야, 뒤져, 뒤져. 그렇지, 그렇지.
최고의 플레이.